정육각형 요거를 정리 한번 하고 가야 돼. 너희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시계 문제야. 열두 시, 여섯 시, 세 시, 아홉 시, 이거 이해되죠?
네.
어. 그럼 이 사이 두 개씩 딱딱 찍으면 시계가 되는 거 알겠지?
네.
자, 얘도 육, 십이, 구, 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찍어놔.
네.
이유가 있어요. 일단은 열두 시랑 여섯 시가 지름이 되게 선을 그었어. 이 점에서 두 칸씩 띄어가. 그럼 이, 사 이렇게 해서 육각형 만들 거야. 두 칸씩, 두 칸씩 이어서 이렇게 되면 육각형 이해되죠? 이게 정육각형이야. 이유는 여기서 이게 십이랑 육이 지름된 게 이거든. 상의 중심을 지나가게끔. 그러니까 원은 중심이 있다는 거 알죠?
네.
그런데 정육각형에서 원처럼 안 보이잖아. 근데 열두 시짜리에서 두 칸씩 가면 여섯 칸 되죠. 그러면 얘는 뭐냐면 지름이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. 세로가 지름이 여섯 시, 열두 시도 있지만 아홉 시, 세 시가 지름인 거야.
네.
그래서 두 칸씩, 두 칸, 두 칸 이어주세요. 두 칸, 두 칸 이어주세요. 이렇게 나올 수 있지. 이렇게 중심을 지나가게끔 그릴 수 있지. 그 그림이 두 가지야. 세로가 지름인 거랑 가로가 지름인 건데 얘는 세로가 지름인 거지. 우리가 이렇게 여섯 등분해서 정육각형은 정삼각형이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지 문제가 쉽게 풀려요. 자, 따라서 요 안에는 여섯 개니까 합동 육십 도가 되겠죠. 삼백육십 도 나누기 육을 해서 육십 도야. 반지름 두 개니까 이등변이지. 두 내각의 합이 백이십이야. 다시 나누기 이를 하면 여기 양쪽에 두 개가 육십 도 돼야지 이등변이야.
네.
기본적으로 이게 정삼각형 되는 거 알겠죠?
네.
결론이야. 자, 이게 되어 있어야 돼. 우리가 문제에서 에이비는 이거네. 그림을 그릴 때 여기서 여섯 개를 섞어야 되겠지? 그러면 얘가 육십 도야. 점 하나. 얘도 육십 도야. 점 하나. 흔히 말해서 Z를 찾아야 돼. Z에서 엇각이 같으면 평행하다. 그럼 두 번째 한 거. <laughs> 육십 도야.
네.
육십 도, 육십 도야. 다.
네.
그럼 얘가 평각 백팔십 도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이해되죠. 여기가 이쪽으로 지름을 할 수 있죠? 지름이 중요한 거잖아. 에이비, 에이비. 얘가 씨에프가 지름이지? 이세. 평각 백팔십이야. 생각해봐. 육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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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이야. 육십, 육십이야. 그럼 이걸 연장선을 그어볼까?
네.
에이비를 진하게 쓱 그어보세요. 그럼 얘도 어? 육십, 육십이야.
네.
육십이네. 육십, 육십, 육십이네. 그럼 두 개 평행할 수밖에 없지.
네.
연장선을 그것만 믿어도 쓱 그으면 육십, 육십, 육십이니까 육십이야. 육십, 육십이니까 바깥쪽이 육십이지. 결국은 하나, 둘, 세 개가 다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죠.
네.
따라서 구하여라 평행한 직선 A, B, C, F, D가 되겠지. 그래서 C, F, D가 평행한 건 이해되지? 그럼 이 번 얘는 직선인데 한 점에서 만난대. 자, 그러면 A, B 연장선 그거잖아. 그거 맞지? 한 점 만나려면 어떻게 돼? E, F 한 점 만나겠지? 이렇게 C, D 한 점 만나겠지?